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신형 4세대 카니발에다가 여기 있는 토우바를 먼저 시공을 해놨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 있는 툴레에서 나오는 자전거 캐리어, 견인볼에 장착하는 자전거 캐리어죠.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견인장치용 자전거 캐리어예요. 이지폴드 XT 934라는 모델이고요. 자전거 3대를 거치할 수 있고, 뭐 로드바이크라든가 뭐 산악자전거, 그리고 전기자전거까지도 거치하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그런 자전거 캐리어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개로 나눠서 오늘은 아마 영상을 촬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 캐리어 먼저 소개해 드리고, 자, 여기 위에 상단에 올라가 있는 지금 아이캠퍼 스카이캠프죠. 4인 가족이 편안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캠핑 갔다 와서 아이캠퍼의 어넥스 연결해서 난로 해갖고 따뜻하게 캠핑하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똑같은 제품이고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이어서 같이 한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견인장치용 자전거 캐리어 소개해 드릴 건데, 자, 먼저 견인장치를 연결을 해 봐야겠죠. 자, 지금 이미 분리되어 있잖아요. 자, 이 분리되어 있는 이 토우바 간단하게 분리도 할 수 있는 거고, 자, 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장착하실 수 있죠. 그리고 분리할 때는 레버 하나로 이용해서 또 아주 쉽게 분리할 수 있고요. 장착은 아주 간단하게 올려서 바로 이렇게 장착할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인디케이터가 있어요. 여기 초록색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초록색으로 나오면은 아주 잘 장착이 잘 된 거고, 그리고 분리했을 때는 여기 부분에 빨간색으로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장착했을 때는 이게 파란색으로 변해서 완전히 장착이 잘 됐다. 그걸 표시를 해줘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초록색으로 다시 변했죠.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사이드에는 여기 잠금장치가 있어서 도난 방지 겸 이탈 방지를 해주는 잠금장치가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분리했을 때는 이렇게 파우치, 전용 파우치가 있으니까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여기 볼 캡 항상 이렇게 씌워서 여기 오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차량 더러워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볼 캡 씌우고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분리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전기장치 같은 경우에는 유럽식으로 이렇게 쭉 내려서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여기 전기장치는 13핀으로 이제 유럽식이죠. 유럽에서는 13핀이랑 7핀 두 가지 타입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거의 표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볼 사이즈도 50mm고 볼 높이도 지면에서 45cm, 45cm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근데 내 차는 재보니까 45cm가 아니다. 이제 이게 공차 중량이 아니고 사람도 타고 짐을 좀 넣었을 때 여기 한 45cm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량마다 사람이 안 타 있고 물건이 안 실려 있는 상태에서는 높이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전거 캐리어 바로 연결해 볼게요.
자, 여기 이지폴드 요거 간단하게 먼저 소개해드리면은 여기 앞에 스트랩이 있어요. 스트랩을 옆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이렇게 쭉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 바퀴가 달려 있어요. 뒤에만 바퀴가 달려 있어서 앞에를 살짝 들은 형태에서 끌고서 이동하실 수 있죠. 우리 아파트나 뭐 빌딩 같은데 요즘 주차장에 차 주차하고 분리해서 쭉 끌고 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아주 쉽게 이동하실 수 있죠. 참고로 이 두 대짜리는 바퀴가 없어요. 왜냐? 얘보다 더 가볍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도 또 이동하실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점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스트랩을 다시 안으로 넣어주고, 자, 여기 하단에 보면은 여기 커플러가 있죠. 볼 딱 들어가는 커플러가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자, 여기 볼에다가 살짝 올려서 살짝 이렇게 놔주시면은 뒤가 살짝 쳐져 있는 상태로 매달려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레버를 열쇠를 일단 풀러 놓고요. 자, 여기 있는 레버를 자, 여기 뒤로 들어야 돼요, 먼저. 자, 자전거 캐리어가 뒤에가 수평에서 살짝 더 들린 상태, 살짝 더 들린 상태, 한 5도 정도 들렸다 느낌으로 해서 딱 센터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 보시면 여기 트리거가 있어요. 트리거를 눌러야지만 다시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 올릴 수 있는데, 자, 내릴 때 이게 너무 빡빡하게 내려가게 되면은 고정이 안 될 거고, 그리고 너무 쉽게 아주 뭐 힘 없이 그냥 내려간다, 그러면은 그것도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기서 힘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너무 빡빡하거나 너무 부드럽다 그러면 요거 레버를 미세 조절을 조금 해주신 다음에 다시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약간 끝에서 약간 이렇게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약간 몸으로 이렇게 힘을 약간 누르는 느낌으로 해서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바로 이렇게 펼치면은 자전거 바로 올리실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올리실 수 있는데 전기장치를 먼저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전기장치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자, 먼저 여기 있는 발판을 먼저 딱 접어 놓아야지 좀 편리하게 전기를 연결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여기 유럽 13핀 바로 연결을 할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렇게 해서 펼쳐주시면은 자전거 바로 올릴 수 있게 이 휠베이스 넓은 자전거들도 장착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캐리어로 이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딱 접었을 때도 이렇게 아주 얇게 해서 우리 책상 옆에다 이렇게 세워놔도 될 정도로 아주 좋은 그런 캐리어예요. 그래서 이지폴드라는 제품이고, 참고로 이건 두 대짜리 또 세 대짜리 있는데 이 제품은 세 대짜리 934 제품이고요. 자, 먼저 로드 바이크를 가장 안쪽에다 먼저 적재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길이가 가장 짧은 거, 두 번째, 세 번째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장착하실 때는 요거 가장 짧은 거를 이렇게 풀러서 자, 프레임이 여기 들어갈 수 있을 정도 간격을 벌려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고정하면 돼요. 그리고 자, 두 번째 자전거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살짝 공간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 잡고 분리하실 수 있어요. 미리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자전거 거치하실 때 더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미리 분리를 해주고, 이게 이지폴드니까 이렇게 쉽게 분리하고 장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다른 제품들은 그런 기능들이 아예 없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굉장히 복잡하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자전거 넣을 때, 자, 두 번째, 세 번째 요게 분리가 안 되면은 미리 여기다가 넣어놔야 돼요. 그리고 막 옮겨야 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런 점들, 이지폴드는 아주 간단하게 그런 걸 해결했죠. 자, 먼저 이 프레임을, 이 카본 자전거잖아요. 자, 이렇게 고정을 해요. 고정을 하면은 끝까지 돌리면은 이제 따다다닥 소리 나면서 이제 토크, 오버토크 방지 기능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은 고무가 살짝 이렇게 눌리는 느낌, 딱 눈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까지만 저는 돌리는 것을 추천을 해드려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잠금장치 이용해서 여기서 바로 잠가 주시면은, 자, 이게 이렇게 헛돌아요. 풀리지가 않죠. 지금 잠기지도 않아요. 그래서 도난 방지도 기본으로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행 중에 혹시 얘가 진동에 의해서 사사사사 풀리다 보면은 자전거가 또 도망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방지하는 이탈 방지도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스트랩, 자, 스트랩을 이용해서 체결해 주고요. 자, 뒷바퀴도 마찬가지죠. 자, 먼저 여기다가 버클에다가 넣어 주고요. 밑에서 한번 당기는 거예요. 당기고 요거를 한번 더 해서 강하게 이제 고정해 주면은 아주 짱짱하게 잘 고정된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자전거 거치를 할 건데, 자, 여기 가장 긴 거랑 중간 거 있죠? 당연히 중간 거를 써야겠죠. 중간 거를 이용해서 거치할 거고요. 살짝 내려놓고, 자, 자전거를 두 번째 실을 때는 같은 핸들바가 이쪽에 앞에 왼쪽에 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하면은 안 됩니다. 요거를 반대로 지그재그 형태로 해서 자전거를 먼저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이제 자전거가 서로 간섭이 안 되게 페달 같은 것도 한 번씩 돌려주시고, 핸들바랑 안장이랑 다는 거 그것도 체크해 주시고, 자, 위치를 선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점들이 아주 이지폴드가 얼마나 좋은 제품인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 그래서 이제, 자, 요거 지금 카본 제품이 아니고 이 프레임은 2002년 모델이죠. 2002년 스페셜라이즈드 S웍 M5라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S웍이 알루미늄인데도 가장 최상급 모델이었어요. 근데 이 알루미늄 소재나 아니면 티타늄 이런 금속 소재 같은 경우에는, 자, 끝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오버토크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어느 정도 지나면은 우리 주유구 뚜껑 같이 딱딱딱 소리를 나면서 헛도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카본 파이버 자전거들도 문제없이 소리 날 때까지 돌리셔도 돼요. 그러나 일부 자전거들 아니면은 이 프레임의 구조상 어느 부분은 굉장히 얇고 어떤 부분은 굉장히 두껍고 강성이 좋은 부분은 굉장히 두꺼울 거고, 그다음에 뭐 가운데 강성이랑 크게 상관없는 부분들은 굉장히 또 얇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잘못하면은 으스러질 수 있거든요, 카본 파이버는. 그래서 끝까지 돌리지 말고 아까 고무가 약간 살짝 눌리는 거 보이면은 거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잘 고정되는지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보면은 여기 지금 아까도 소리 안 나는 것까지 확인했는데 잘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흔들어 보고 확인을 꼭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얘도 마찬가지로 바퀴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 크로스맥스라는 옛날 제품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스티커들 있죠. 스티커 손상되면은 굉장히 우울하잖아요. 지금 겨울이니까 좀 그래도 괜찮은데 여름에는 눌려 있으면 얘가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서 얘가 뭐 벗겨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스티커 항상 조심해서 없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고요. 자, 뒷바퀴도 마찬가지겠죠. 스티커 없는 부분 이렇게 찾아가지고 저같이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여 있으면 또 스크래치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반드시 좀 닦아주시고, 물티슈 같은 거 갖고 다니시면서 소중한 자전거 휠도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전거를 다 달아놨는데, 자, 트렁크를 열어야 될 때는 이 틸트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발로 살짝 밟아서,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뒤로 눕혀 놓고요. 자전거가 달린 상태에서도 문제 없고요. 이렇게 해서 트렁크 열었다 해서 뭐 물건 넣고 빼고 하시고 다시 이렇게 쭉 원상태로 자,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자, 다시 복구할 때는 안에 선이 혹시나 씹힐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 주의하시고요. 참고로 이 이지폴드는 2대짜리, 3대짜리 상관없이 최대 적재할 수 있는 무게가 60kg까지 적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전거가 가볍던 무겁던 뭐 한 대던 세 대던 전체 60kg까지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이지폴드 견인볼에 장착하는 자전거 캐리어죠. 우리 캠핑도 즐기고 자전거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저희가 오늘 세팅을 했고, 자전거 캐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우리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이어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